You tell me all your secrets you hide inside. I tell you all of my feelings I have in my mind. Going in circles, it goes on and on. Tired of making. And all of the things that I say to you, I feel like you take them and leave it behind.
안녕 여러분, 오늘은 최근에 올렸던 영상들 중에서 Lilybyred 팔레트랑 블러셔 소개 영상, 그 영상에 메이크업 요청이 되게 많았어요. 또 옷 haul 영상에서도 뭐 메이크업 정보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약간 이런 가을에 잘 어울리는 구운 듯한 그런 느낌으로 메이크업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얼굴을 살짝 구워봤습니다. 요즘 약간 구운 느낌의 메이크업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완전 진짜 한겨울 오기 전에 가을 굽굽 메이크업 막차 타는 느낌으로 해봤거든요. 요청 많았던 그런 느낌으로 메이크업 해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해볼게요. Go go! Eye 메이크업부터 해볼게요. 지금 shading이랑 베이스, 눈썹은 해놓은 상태고 brow 카라는 좀 이따가 해가지고 눈썹 컬러 맞춰줄게요. 그때 했던 메이크업 같이 해볼 거니까 이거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요즘 제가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오늘 베이스는 Dasique 컨실러 팔레트 미디엄 이거 사용해서 다크서클 먼저 가려주고 Hince 커버 마스터 핑크 쿠션 페어를 사용해서 베이스를 해줬습니다. 이거 커버력 되게 괜찮은 편이더라고요. 이거 제 영상 보고 따라 샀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때 아이 메이크업을 이걸로 했다는 기억이 나는데 정확히 무슨 색깔을 몇 번째를 사용했고 이런 거는 자세하게는 기억이 안 나가지고 완전 그때랑 똑같이까지는 아니어도 비슷하게 정도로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걸로 베이스 메이크업 영상 되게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이 컬러 너무 예뻐. 이때 메이크업을 막 그렇게 일부러 엄청 굽굽 느낌을 나게 하려고 한 건 아니고 그냥 팔레트 영상이어가지고 이 팔레트로 메이크업을 했는데 그런 느낌이 그냥 자동으로 나와버렸어요. 너무 예뻐 이 팔레트가. 이거 하나만 깔아도 예쁘죠? 약간 브라운 느낌 나게 요거랑 요거 여기 눈 쌍꺼풀 안쪽에다가 살짝만 넣어줄게요. 메이크업 영상 오랜만에 찍으니까 수다를 떨면서 좀 찍고 싶어가지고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지금 이거 메이크업 촬영하기 전에 환승연애를 보다가 왔거든요. 지금 딱 방금 8화가 떠가지고 보고 왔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제가 원래 이때까지 환승연애 1, 2, 3을 다 정주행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그냥 유튜브에 뜨는 클립 같은 걸로만 보고 막 쇼츠나 릴스에 뜨는 그런 것들만 보고 막 하트 시그널이나 그런 것도 정주행을 한 적이 없어. 남의 연애 그렇게까지 안 궁금하다 이런 <laughs> 주의였어가지고 막 그렇게 정주행은 안 하고 그냥 대충 누가 누구의 X이고 막 이런 그냥 사연 같은 것만 대충 알고 있었는데 이번 거는 보다 보니까 재밌는 거예요. 원래 맨날 보다가 꺼가지고 그냥 정주행을 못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번 건 너무 재밌어가지고 계속 정주행을 하고 있는데 이거 아이라인 Canmake 15호 이걸로 요즘 아이라인 진짜 잘 그리고 있어요. 약간 가이드라인 잡듯이 라인 먼저 빼고 나중에 속눈썹 붙이고 붓펜으로 좀 더 터치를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라인을 싹 빼줍니다. 이번에 환승연애가 출연자분들을 모으기가 좀 힘들었다? 막 이런 얘기를 들었었는데 이번 편이 진짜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한테도 연락이 왔었거든요. 진짜 너무 별거 없는 그런 얘기라서 그냥 진짜 가볍게 얘기하자면 제 원래 본 계정 인스타 거기로 연락이 온 게 아니고 제가 부계정이 있어요. 팔로워가 한 1000명 정도 되는 부계정인데 거기는 이제 뷰티 관련 이런 거 하나도 안 올리고 그냥 진짜 완전 일상 사진만 몇 개 있고 그냥 스토리 하이라이트에 셀카랑 뭐 전신 사진 같은 거 그런 거만 좀 있는 지인들이랑 제 찐 구독자님들만 저를 팔로우하고 있는 그런 일상 계정인데 피드에 사진도 몇 개 없어요. 피드가 5개 정도 있는 그런 계정인데 거기로 연락이 오신 거예요. 거기는 내가 유튜버인 게 하나도 티가 안 나는 그런 계정이에요. 제가 지금은 본계에다가 그 부계를 링크를 걸어놓긴 했는데 그때는 그런 것도 아예 없었고 진짜 그냥 아무런 인플루언서, 유튜버 이런 거 관련된 거 하나도 없는 그런 계정이었어요. 근데 거기로 DM이 온 거예요. 환승연애 제작진이라고 얘기 안 하시고 전화로 먼저 얘기하자고 하셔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그쪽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너무 놀랐는데 뭐 직업이나 이런 거를 그 인스타에서 티가 안 나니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뷰티 유튜브 하고 있다, 인스타도 같이 하고 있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약간 놀라시면서 인플루언서 관련이 아닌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인 줄 알고 연락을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하고 있다 말씀드리니까 그 채널이 뭐 규모가 어느 정도 되냐, 채널 이름이랑 이런 거 물어보시는 거예요. 9만에 인스타 그때 한 3만 가까이 됐어가지고 3만 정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아이디랑 뭐 채널 이름 이런 거 알려달라고 하셔서 알려드렸는데 약간 당황하시면서 저희 내부 회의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그러고 이야기가 끝났어요. 그게 다예요. 진짜 뭐 없어. 그냥 인플루언서가 아닌 사람들이 나오는 게 사람들이 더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인플루언서가 아닌 사람을 구하려고 저한테 연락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인플루언서라고 하니까 약간 당황을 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그 이후로는 뭐 연락이 다시 오시진 않으셨습니다. 앞으로도 못 나갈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얘기를 해봅니다. 뭐 진짜 뭐가 없기 때문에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정중앙 컬러 중에 밑줄 맨 왼쪽 컬러가 약간 로지한 브라운 그런 색이거든요. 그걸로 열심히 눈을 확장시켜주고 음영을 넣어주고 있어요. 색깔이 너무 예뻐. 내가 뭐 어떻게 하려고 안 해도 알아서 자동으로 너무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이 연출이 되는 팔레트인 것 같아. 마음에 들어. 쿨 톤들이 가을에 약간 브라운 가을스러운 메이크업 하기 좋은 그런 느낌의 팔레트랄까? 그리고 남은 걸로 애교살 그림자? 얼굴이 조금 달라져 보인다? 옛날보다 나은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애교살을 내 원래 애교살보다 좀 더 두껍게, 옛날보다 훨씬 두껍게 잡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눈이 좀 훨씬 커 보이더라고요. 가끔씩 이렇게 말고 예전에 하던 대로 음영이 잡히면 눈이 좀 더 작아 보여요. 여기 이거는 얼룩이 아니고 여기 뭐가 난 것 같아요. 여기 이런 애들도 다 이게 트러블 같은 게 난 겁니다. 지금 이 컬러로 계속 음영 넣어주고 있어요. 이 컬러 메인으로. 막 친구들이랑 그런 얘기 하잖아요. 막 너 환승연애 나오라 하면 나갈 거야? 막 이런 얘기 하지 않나요, 다들? 저도 옛날부터 막 친구들이랑 그런 얘기 했었는데 저는 못 나갈 것 같아요. <laughs> 그 전 국민이 나를 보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게 좀 힘들 것 같아요. 그거 진짜 거기 나가신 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은 사람이 아니면 그렇게 내 전남친과 전여친의 얘기를 다 까발리면서 전 국민의 평가를 받으면서 조롱과 막 그런 거를 다 감내하면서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얼마나 될까요? 다 그런 거에 생각이 있어야 견뎌낼 수 있는. 이거 하트퍼센트 라이트 핑크인데 진짜 발색 잘 되고 완전 부드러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풀어주고, 근데 발색이 너무 빡센데? 이렇게 풀면 됩니다. 근데 보니까 뭐 저한테만 연락이 온 게 아니고 다방면으로 돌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뭐 면접이고 뭐고 하기도 전에 그냥 탈락했지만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음영 넣어주고 이제 속눈썹을 붙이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속눈썹 붙였는데 Fillimilli 퓨어 데일리 10mm로 붙였습니다. 이게 제일 빨리 붙일 수 있는 것 같아요. 눈이 커 보이고 이렇게 가로로도 커 보이고 위로도 커 보이게 해주는 속눈썹이에요. 10mm인데 11mm도 나왔으면 좋겠어. 저는 여기 눈 끝부터 먼저 붙이고 이렇게 앞으로 가거든요. 붙여주고 이 Missha 보정 카라 이거 꼭 해줍니다. 애교살 아까 펜슬 칠해준 거 위에다가 이때 애교살도 약간 무펄 shimmer 그런 느낌이라서 여기 있는 매트 중에 이런 애들 섞고 shimmer랑 살짝 섞어서 이렇게 오늘은 좀 보시고 따라하시기 너무 어렵지 않게 팔레트 하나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그 rosy brown 컬러 묻혀서 이 밑에 살짝 더 해주고, 제가 지금 너무 더워서 창문을 열어놨더니 밖에 소리가 좀 들리네요. 언더 마스카라. 속눈썹 왜 이렇게 다 빠졌지? 언더 속눈썹 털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 Fillimilli 거 7mm로 살짝 없는 부분 두 개만 붙여줬어요. 이쪽에만. 여기는 털이 좀 있어서 제 속눈썹으로 하고 여기만 끝에 두 개만 붙여줬어요. 이제 브로우 카라를 해줄게요. 이거 투쿨에서 새로 나온 블리치 브로우 카라라는 건데 요즘에 이거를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1호 소프트. 이거보다 더 밝은 완전 흰색에 가까운 그런 컬러도 있던데 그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이거를 쓰고 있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원래 뮤드 거만 계속 쓰다가 또 새로운 거 써보고 있는데 괜찮죠? 이게 완전 핑크도 아니고 약간 애쉬 베이지 이런 느낌인데 노란기 붉은기 하나도 없는 그런 컬러라서 진짜 눈썹 컬러를 싹 빼줍니다. 적당히 브라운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색깔이라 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 와 진짜 하기 전후 차이 쩔어. 아니 오늘 에뛰드 베이스 prep 제가 이거 쇼츠 광고로 올릴 거거든요. 이미 올라갔나? 아무튼 이거를 먼저 깔고 베이스를 했는데 막 그렇게 촉촉한 쿠션도 아닌데 지금 얼굴에 광이 계속 뚫고 나와. 광 미친 것 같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광이 진짜 엄청 피부 좋아 보이게 나지 않나요? 좋아 이거. 파우더 눌러줄 거긴 한데 피부가 진짜 너무 좋아 보여. 클리오 슈퍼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02 브라운으로 여기 끝에 라인 조금만 더 선명하게 빼줄게요. 완전 똑같이는 못하겠다. 블러셔 싹 하면 그 느낌이 확 날 거예요. 로지빔, 그때 로지빔이었는데 이게 진짜 블러셔가 너무 예쁜 거야. 이 블러셔로 그 느낌이 끝나버린다 그냥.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것도 Fillimilli 스펀지입니다. 블렌딩을 시켜줍니다. 이 굽굽한 느낌이 이 블러셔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진하게 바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블러셔가 좀 진해야 그 굽굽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 양쪽에 다 바르고 이걸 풀어줄게요. 눈 쪽까지 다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구운 느낌을 전체적으로 넣어줍니다. 퍼프 좋아. 이렇게 해주고 넓어진 것 같은 부분을 이 경계를 살짝 풀어줘요. 약간 조금 더 꿉꿉 느낌을 내고 싶어서 너티빔을 같이 섞어서 좀 중앙 위주로 발라줄게요. 그때는 로지빔만 발랐지만 이번에는 너티빔까지 같이. 이게 발색이 되게 잘 되기 때문에 굽굽한 느낌 내기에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이걸로 갖고 왔습니다. 이 너티빔을 섞어서 발라주면 누리끼리한 그런 느낌이 덜 나더라고요. 로지빔이랑 섞으면. 너무 예뻐. 완전 구운 느낌. 볼을 굽는 중입니다. 아니 이게 실제로 보면 하나도 얼룩덜룩하지 않은데 이게 그림자나 이런 게 어떤 부분은 지고 어떤 부분은 안 지고 이래가지고 화면에서 약간 얼룩덜룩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네요. 너무 잘 굽혔어. 그 느낌 확 난다, 블러셔 바르니까. 코 쉐딩을 좀 더 잡아줄게요. 노베브 쉐딩으로. 그때 이미 그거를 보여드려가지고 조금 더 새로운 템들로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도 있었는데 이게 제일 느낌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laughs> 들었단 말이죠. 파우더 입큰 톤웨어 프라이머 팩트 02 소프트 레몬 이런 건데 이마 부분 잡아줄게요. 이게 막 엄청 빡 잡히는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코 쪽에도 살짝 더 하얀색 부분. 요즘 하이라이터 바르기 전에 무조건 이런 무펄 하이라이터로 매트하게 싹 다져줍니다. 초벌하는 느낌으로 코 높이는 용도로 컬러그램 베리크림? 이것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줘도 코 높이기 좋거든요. 이렇게 먼저 해주고 테오엔더 하이라이터 써줄게요. 여기 코끝에다가 이렇게 진주알 박아주고 콧대에도 살짝 박아주고 오, 광 쩔어. 필수로 여기 눈 앞머리 이렇게 발라주고 이건 진짜 필수인 것 같아. 화장 연하게 할 때도 여기 하이라이터는 꼭 하거든요. 뭔가 훨씬 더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이는, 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 이렇게 밑에까지 좀 이렇게 내려오게 이렇게 발라주고 살짝 아쉬우니까 이 홀리카 한타스틱 여기 위에다가 살짝 덮어줄게요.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약간 이렇게 위에 이어지게 위에 살짝 덧칠 해주고 이거 진짜 예뻐. 가격도 좋고. 그리고 에뛰드 페이스 브라이트너 로지 이걸로 약간 여기 볼 꺼져 보이는 부분에 살짝 발라줄게요. 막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다는 아닌 것 같은데 안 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한타스틱을 애교살의 중앙 부분에만 살짝 발라줄게요. 중앙 부분에 이렇게 해주고 이제 립 바르면 되는데 립밤 발라놓은 거 닦아줄게요. 제가 오늘 입술이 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며칠 동안 계속 립밤 바르고 관리를 한 건데도 상태가 안 좋아서 이게 이렇게 닦으면 빨개지거든요. 뭘 바른 게 아니고 이렇게 닦으면 입술이 빨개져요. 시간이 한참 지나야 이 빨간 게 좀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쿠션으로 입 주변 조금 눌러줄게요. 진짜 남은 양으로 누르는 거예요. 남은 거 별로 없거든요. 구운 느낌으로 발라주고 싶은데 요즘 떠오르는 그런 느낌으로 이 리스키 뷰티가 있잖아요. 포트레도 있고 삐아도 있고 비디비치 신상도 있거든요. 싹 구운 느낌을 내기 위해서. 근데 또 막 너무 브라운까지는 안 가고 무스 느낌으로 포트레 로지 브라운, 리스키 매버릭이라는 컬러가 좀 예뻐 보이는데 오, 이건 훨씬 더 딥하다. 아니 근데 펄이 있어. 머스. 아, 얘는 훨씬 더 라이트 뽀용한 느낌의 컬러거든요. 얘가 방금 펄 있다고 한 색이고 얘가 머스. 얘는 너무 뽀용이야. 텐리라는 색이 있거든요. 이런 느낌 텐리. 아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제형이나 이런 거 봤을 때 포트레 로지 브라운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초신상인데 이 리스키는 립 겸 블러쉬라서 약간의 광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얘는 완전 뽀송해. 베이스로 깔아볼게요. 오, 너무 예쁜데? 이거 완전 가을 굽굽 느낌이에요. 너무 예뻐. 손에 발랐을 때보다 조금 더 라이트하게 발리는 느낌도 있고 완전 뽀송한 그런 제형인데 너무 예쁘다. 헉, 예쁘다. 질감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입술이 여기가 찢어지고 그래가지고 상태가 안 좋지만 살짝 감안해주세요. 이런 느낌. 예쁘다. 이거 남은 거 이렇게 코끝에도 살짝 발라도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오, 예쁘죠? 너무 예쁜데? 약간 이런 데까지 다 발라주고 싶은걸? 이거 하나만 발라도 예쁘겠는데? 클리오 립 펜슬 커피 브라운으로 입꼬리 쪽 모양 살짝 올라가 보이게 밑에도 약간 가로로 확장시켜주고 여기 입술 산에도 이렇게 살짝 인중 짧아 보이게 오버립을 해줍니다. 클리오 텐 브라운으로 입꼬리를 이렇게 살짝 연장을 시켜주면 입꼬리가 올라가 보여요. 입술 성형. 진짜 입술 여기서 끝내도 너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오늘 원래 촉촉립을 바르려고 했었단 말이죠. 원래 이럴 때는 이게 바로 바르면 약간 뭉칠 수 있기 때문에 제형이 살짝 진짜 겉에 있는 거 살짝만 찍어내고 촉촉립을 발라주면 됩니다. 써보고 싶었던 게 얼터 카카오 50%거든요. 근데 이거 뭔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채도가 높아. 채도를 죽여줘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채도를 좀 죽일 때 잘 쓰는 게 이거 컬러그램 커버 틴트 시멘트인데 이런 색깔이에요. 바르고 위에 뭘 얹을게요. 그때도 입술이 빨개서 약간 살짝 바르고 발랐었거든요. 브라운 브라운한 립이 이런 컬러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와, 완전 딥해졌다. 블렌딩을 해볼게요. 그 밑에 그 시멘트도 깔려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엄청 안 딥할 거야. 이런 느낌 어떤가요? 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구워졌는데? 너무 구워졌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 진짜 실시간으로 물어보고 싶다. 저 이런 느낌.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거 삐아에서 나온 너티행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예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뽀용한 느낌인 것 같기도. 라떼당 발라볼까? 오, 와 이거 너무 예쁜데? 라떼당. 예쁘죠? 살짝 걷어내고 라떼당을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티행은 착색이 있어서 라떼당. 아 입술이 너무 붉어. 위에까지 이렇게 살짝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고 괜찮지 않나요? 좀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는 부분이 있어서 요거 에뛰드 요거 좋더라고. 아메리카노 얼음 많이 두 개 섞어서 발색이 되게 잘 돼요. 눈 앞머리 쪽에 음영을 조금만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라인 푸는 느낌도 조금 더 주고 그 끝날 때까지 계속 더 부족한 데 없는지 보면서 이렇게 눈 앞머리 이 위쪽에도 조금 더 음영을 주고 이렇게 하면 다 된 것 같아요. 색감 예쁜데? 머리하고 렌즈 끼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머리를 해봤고 판고데기로 물결 넣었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머리를 했고 렌즈는 그때랑 똑같이 이런 픽싱 렌즈를 껴줬어요. 근데 렌즈 끼면 뭔가 앞이 되게 뿌얘가지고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지금 제가 화면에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옷은 그때 옷이 완전 가을 느낌 옷은 아니었어서 이걸로 바꿔서 입었고 약간 민트 초코 같은 그런 룩이고 이거는 최근 쇼핑 하울 영상에서 나옵니다. 이렇게 구운 느낌으로 메이크업 끝! 또 보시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